지금 오신 게? 예, 김입니다.
일단 앉으세요.
예, 예, 예.
저기 김도하 아이고 지금도 없나?
네, 안녕하세요.
아이고 아이고.
박진입니다.
예, 예. 제 명함이 없어가지고 명함 다음에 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박진입니다. 박진입니다. 오늘 저기 그 박계용 저기는 안 오셨어요? 그 저기 선배님?
예, 예, 예. 예, 예.
아, 그러셨어요? 앉으시지. 앉으세요.
예, 예, 예.
네, 네. 앉으세요.
예, 예, 예.
지난번에 그 저기 박계용 의장님한테 전화 왔었어요.
아, 그래요? 예,
예, 그게 제가 그 감기가 걸려가지고 옷을 좀 편하게.
예. 예.
예.
사진은 왜 찍는 건가요, 지금?
지역신문에서 왔습니다. 예.
예?
지역신문에서 왔습니다. 예.
아,
예.
변호사님 자료가 없어가지고 저희들한테는.
예.
아, 제가 거기 이제 곧 드릴 거니까요.
네, 그래서 일단은 좀 오신 거 좀 뭐 이따 좀 이따 말씀하실 때 나갈게.
좀 이따 제가 말씀드릴게요.
예, 예. 예, 제 명함이 없어가지고요.
아, 예, 앉으세요. 저희들 그 민주당 이제 소속인들이 전체 8 중에 5명인데요.
제가 곧, 예,
오늘 그 윤석영 산업경제위원장은 얼마 전에
예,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부상위원님이 안 오시네.
안녕하세요.
예,
김다은 의원입니다.
예. 제가 명함이 없어가지고 명함 나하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
아니 변호사님들은 명함 안 가지고 다니지?
전화번호 찍어주세요.
<laughs> 제가 급하게 오는 바람에.
<laughs>
예.
감사합니다. 네.
예, 가서 명함 만들어 보시겠습니다.
네.
여튼 뭐, 여튼 인사 한번 드리고요.
선배님 앉으시고 저기 신혜 씨.
안녕하세요.
아, 도당에서 누가 안 왔네?
들어오세요.
예.
처음 뵙겠습니다.
아, 그래?
예.
부장님 여기 곽상언 변호사님
위원장님.
아, 그래?
부장님.
아유, 아유, 반갑습니다. 예.
밤에 손님 있어가지고.
응? 김
저으로 왔습니다.
앉으세요.
예.
옥천은 몇 시에 넘어가시기로 돼 있죠?
좀 이따 가면 되죠, 뭐. 예.
약속 시간은?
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여쭤봐야 됩니다.
아, 제가 도당에서 연락할 때 여기 괴산은 들렸다 오신 거죠?
예. 예, 예.
예. 괴산인들은 다 됐나요?
다른지 잘 모르겠습니다.
선생님
아, 그래?
<laughs> 예.
앉으세요.
일단 뭐 인사만 드리는 것이니까.
예, 서 계시지 마시고 앉으셔요. 예.
예,
이게 이제 우리 군의원님들만 놓고 보면은 동남사군이 보은옥천 영동 괴산까지가 다 의원 수는 8명인데 그 중에 우리 민주당 의원들이 5명씩입니다.
예.
똑같아요.
예.
예, 그래서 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 말씀하시기 전에 제가 이제 간단히 좀 저기 할게요. 보은에 이제 그 지역 신문이고 언론사고 그래요.
예. 제가 나중에 정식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.
그런데 이제 예.
예.
근데 이제 곽상언 변호사님 그 보은에 오신다는 게 어쨌든 이제 관심이 뜨겁다는 반증이고, 예, 그래서 그 저희들이 나누는 대화까지는 아닐지라도 그 곽상언 변호사님 여기 오신 그 자체가 어쨌든 뉴스거리입니다. 예, 예.
아, 예.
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제 지역 주민들한테 알리는 또 좋은 기회이기도 해요. 그래서 어떤 뭐,
뭐 지금은 제 그냥 뭐 거의 제가 그 중앙 언론 보도에 나온 기회에 그냥 인사드리러 온 것이기 때문에 지금 큰 의미를 갖지 않았으면 좋겠고요.
예, 예, 예.
예. 조만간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릴 겁니다. <laughs> 지금 아직.
그래서 오늘도 뭐 신문 보니까 뭐 78일 남았다는 이런 얘기도 있는데 이제 선거가 많지 않기 때문에 남은 날이 그래서 이제 그거 관련해서도 있고요.
예.
제가 옥천은 몇 시에 가시냐고 여쭤본 거는 그 오늘 집행부 이제 군수를 비롯한 간부 공무원들하고 점심을 같이 했어요.
예.
금년 들어서 이제 첫 임시회가 오늘 열렸고, 그래서 이제 군수님이 이제 오찬을 준비하는 자리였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정당 소속은 틀린데 그래도 곽상언 변호사님 오신다 그러길래 군수님 시간 되시면 곽상언 변호사님 좀 찾아뵙게 할 테니.
예. 아이, 이거 다음 기회, 다음 기회, 다음 기회.
아니요, 그래서 저기 잠깐이라도 좀 뵙고 가세요. 왜냐하면 어쨌든 그 정치를 하실 거고 그러면 어쨌든 군수는 정당을 떠나서 우리 지역에 그래도 연령적으로도 있고 어른이라는 관점에서 그래도 한번 찾아뵙고 잠깐이라도 차 한잔 하시면서 인사하고 가는 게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
예.
그래서 예, 그래서 저희들이 뭐 민주당이긴 하지만 자유한국당 소속이거든요, 군수님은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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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따라서 우리가 뭐 배척하거나 그럴 저기가 아니고 어쨌든 정치하는 사람들은 뭐 여야를 떠나서 또 경우에 따라서는 그 생각이 같으면 또 같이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좀 이따가 저희들하고 얘기 나눈 다음에 한 4시, 한 30분 정도 여기서 시간은 되는 것 같고요.
예. 예, 예, 예.
한 저기 4시쯤 그렇게 될 것 같다고 이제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.
예. 뭐 개척하는 건 전혀 아니고요. 제가 오늘 그냥 지금 오늘은 그냥 진짜 그야말로 단순히 인사드리러 온 것이기 때문에.
아, 예, 예.
그래서 이제 어찌됐든 이제 지금 이제 뜨거운 그 지역에 이제 이슈로 지금 이제 우리 곽 변호사님이 이제 화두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그 자리 행보가 아주 민감해요.
<laughs> 예, 예, 예.
그 지역에서는.
예.
그래서 이제, 그래서, 또 저희들도 또 뭐 우리 지역에 뭐 또, 예,
옷 좀 벗겠습니다.
예, 예,
우리 지역에 그 또 예비 후보가 열심히 지역 활동을 이제 지금 하고 있었는데 우리 곽 변호사님이 또 이제 인물로 이렇게 부각이 되다 보니까 아주 보은에서 아주 상당하게 좀 또 이렇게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오신 것도 어찌됐든 우리도 궁금하고 또 뭐가 좀 어필이 있어야지 뭐 지역 주민이 시간만 좀 짧다 짧다 자꾸 일하는데 뭔가 좀 확실한 뭐가 좀 팩트가 좀 있어야 되지 않느냐, 모션이 있어야 되느냐, 좀 그런 좀 기대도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래서 좀 한번 그런 부분을 뭐 지금 뭐 다음 기회에 또 말씀을 하신다고 그러니까는 뭐 그에 대한 부분은 저희들이 자꾸 뭐 강요 못 하겠지만은 어찌됐든 좀 뭐 있는 그대로 좀 말씀해 주시면 저희들도 좀 귀담아 듣겠습니다.
예.
하여튼 저기 요 차 한잔 하시면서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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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기 그 저희들이 모시자마자 또 반갑기도 한 마음에 또 궁금한 것도 있고 하니까 막 이제 몰아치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니고 어쨌든 뭐 관심과 이제 환영의 저기라고 생각하시고 차 한잔 하시면서 편안하게 뭐 저희들한테 또 인사말 하고 오시고 그랬다니까.
아이고, 제가 거듭 말씀드립니다. 그냥 인사를 드려야 할 거다 그냥 인사드리는 거고요.
예. 예.
거기 이제 조만간 뭐 정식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.
예.
예.
그 기회에 그 군수님도 다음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
그것이 낫죠. 예. 예. 그때 뵈는 게 더 좋겠고요. 예. 예, 예.
그것이 아니요.
오늘 4시에 잠깐만 뵐 것 같아요.
그게 그 예의에 더 맞을 것 같습니다.
그거를 왜?
부장님 차가 없으세요? 부장님.
아, 차를 제가
아니 아니 아니. 여기
왜?
있어요.
저기. 아니 아니 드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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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.
저 나왔습니다.
여기 가져.
있습니다.
여기 있어요. 있어요.
아, 예, 드세요. 예.
하여튼 저 지금 카메라 시선 의식하지 마시고요.
예. 아이,
그러니까 아니 뭐 저희
보시면 어떻게 안 해?
의원들한테도 그렇고
네.
예.
어쨌든 뭐 이제 보훈 국민들한테도 뭐 간단하게 예, 설도 지났고.
아유, 그 다음에 제가 그런 기회는 있을
지금
아, 그래?
거고요. 예, 예, 예.
인사만 드리고 가겠습니다.
예. 제가 전혀 <laughs> 이거 뭐.
나는 예비후보 예정자입니다.
아직 예비후보 등록 안 하셨고
예, 그래서 무슨 말씀을 함부로 할 수가 없습니다.
그러니까 새해 인사 한번 하세요.
아니요.
보훈 국민들한테.
아닙니다.
다음에 하겠습니다.
아, 그러면 지금 예비후보 등록은 안 하신 거예요?
다음에 하신다고 합니다.
예비후보 예정자입니다.
예비후보 등록을 아직 안 하셨대요.
예, 그래서 저희가 어떤 행동도 할 수
아,
아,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
없습니다. 예, 예. 예, 의원님도 더 잘 아시겠죠?
예비후보 등록을 아직 안 하신 거예요?
예.
등록을 했다고 얘기하셨어요.
지역에서 그렇게 말고 되기 때문에 궁금하고.
그래서 저희가 뭐 어떤 말씀 드릴 수가 없고요.
네.
해서도 안 되고요. 네. 아니, 자유롭지 못합니다. 의원님 말씀대로.
음.
그렇다면 저희 보훈에 어쨌든 이렇게 만나뵙게 된 거에 대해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기쁘고요. 예, 환영드리고.
아, 저는 다음에 <laughs> 예, 인사드려온 것이니까요.
네. 미리 또 인사 오셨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드립니다.
예.
예.
그래요. <laughs> 사실 굉장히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.
이
진짜. 예.
의장님 좀 카메라 앞에서는 이제는 더 이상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.
예. 예. 그러니까 아무런 말씀도 없이.
그러니까 더 이상 말씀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사진은
<laughs> 예, 예. 예.
뭐 사전에 뭐 그 도당에서 무슨 언지가 있었던 건 아니고요, 의장님?
좀
뭐 내용 그래요?
아니, 전혀 그런 거 없었습니다. 예.
예, 그냥 단순히 인사만 드리러 왔습니다.
예, 예.
보호는 처음이신가요?
처음은 아니죠.
아, 와보셨어요?
예. 그럼요.
아,
제일 많이 간 곳은 영동과 괴산을 제일 많이 갔었고요.
아, 영동교사. 네,
사적인 좀 인연이 있어가지고.
네, 알겠습니다. 뭐 아직 등록을 안 하셨다니까 더 이상 뭐 질문은 안 드리고 그냥 사진만 오늘은 하겠습니다.
그러면 한 가지만 더. <laughs> 아니, 영동하고 괴산은 사적으로 인연이 있어서 많이 가셨다고 그랬는데, 영동은 그 본적인 걸로 알고 있고요.
다음 정식 기회가 있을 겁니다. 예. 기회가 있을 겁니다. <laughs>
괴산은 어떤 인연이실까요?
다음 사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<laughs> 예.
<laughs> 그러십니까? 예.
아, 저 진짜 인사만 드리고 갈 생각으로 그냥 하도 말씀하셔가지고 지금 그 뭐 이제
그러면
어쨌든 부담이실 것 같아요.
그랬는데 예, 예.
더 이상은.
아, 그렇습니다.
그죠?
예, 예.
예, 그렇습니다. 저희 그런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나갑시다.
아니, 좀 그만큼 관심이 있다는 걸로 좀 이해를 해주셔요. 어쨌든. 예.
아, 제가 이해하는 것과 그냥 상관없이.
예.
예.
그래 좀 피해 주시면 저희도 좀 자유로운 얘기 좀 나눌게요.
예, 나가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한번.